네, 저거요. 테란의 투저그네요. 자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공서전이죠. 그냥 막연하게 힘싸움 구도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눈치 보면서 잘 째다가 히드라를 먹어볼게요. 나보다 느리군. 정찰이 아직까지 없다라는 거. 그리고 hatchery를 지으려고 했더만 바로 와버리네요. 살짝 운발을 기대하겠죠? 바로 spawning pool 지어주고, 조금만 서칭 잘해주면 될 것 같은데, 주부가 아니에요. 뭐였지? 아, 여기 2프로네요. 3게이트가 보여지고, 안전하게 sunken을 하나 미리 올려놓고요. 그리고 게이트 점점 늘어나고 있고, 하나님은 입구를 아주 잘 막았네요. 처리 하나더라 그냥 가스 올려버릴게요. 그리고 멀가나 좀 봐야죠. 게이트 늘어나고, 아, zealot은 뽑고 있네. 키. 그러면은 zealot 쇼부에 대한 대처만 좀 잘하면 되겠듯. 가스 넣어주고 리스크 그냥 올릴게요. 아직까지는 나오는 움직임이 보이진 않고 있죠.
사업을 먼저 찍었어야 됐나? 너무 안 움직여요, 상대편이. 먼저 테크 올렸구나. Lair 올려주고요, 그냥. 이제 또 히드라를 많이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죠. 얘는 아직 출발을 안 했는데 이걸 히드라로 막아볼 생각이에요. 백업을 가는 것도 히드라로 갈 거고. 드라군이 나왔구나. <clears throat> 계속해서 뽑아주고 사거리업 찍어주고. 어디로 가려는지는 아직 고민 중인 건가? 저한테 오네요. 옆탱이다. 옆탱이랑 같이 싸울게요. 좋아요. 좋아요. 울림 테란님 입구에 있는 놈들도 분산돼 있으니까 잘 잘라주고요. 너무 못 싸우네. 올라오던 놈이랑 겹쳐버렸는데, 자, 바로 역공. 좋아요. 살짝 빼면서 드라군을 뽑았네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대를 해주고 있을게요. 계속 소모전 힘싸움 하는 거예요. 저그 병력이 너무 많은데 다시 옆탱을 활용해서 여기서 살짝 잘라 먹어가면서 우위를 점할 수가 있겠죠.
얼마나 사기적인 초반 이득일까요? 테크도 타주면서 플레이하죠. 다시 한 번 더 럴커업도 찍어주고, 어차피 테크도 타니까 S 추가랑 일꾼 한 부대랑 일꾼 두 부대 뽑아주고, 여기에서 계속 게이트만 갉아먹어도 돼요. 잠깐만. 하이브 올려주고 가스 잘 넣어주고요. 지금 현재 상황까지는 힘싸움으로 많은 이득을 취했어요. 잠깐만, 미네랄이 왜 이렇게 딸리냐 갑자기? 럴커로 시간을 많이 끌어주고 있는데 일꾼 한 부대를 더 뽑아야 되겠다. 테란님이 아직 발키리를 뽑고 있어가지고 탱크 수가 없네요. 센터 싸움이 살짝 약해요. 그래, 어쩔 수 없어. 이파일러 마운드 지어가면서 overlord 좀 이빨 뽑고, 가스가 우선 많으니까 럴커를 적극적으로 좀 많이 써야 되겠네. 저거 이거 좀 잡아냅시다. 미리미리. Pylon 소규모로 좀 뽑아놨고요. 좋아요. 공중전으로 전환이 되겠어요. 나머지 가디언 물량으로 소화 좀 하면 되겠고, 아드레날린이랑 공업, 이바우로는 생략을 해도 될 것 같죠? 저글링으로 좀 뽑죠.
빨리 mana 좀 수급해놓고, 이 친구들이 아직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여기다가 박아놓을게요. 골고루 쳐줄게요. 입구 럴커가 있구나. 이거 좀 따야겠다. 입구 럴커도 좀 따주면서 입구 히드라 비율이 좀 세네요. 빨무도 뒤로 살짝 살짝 밀어주고, 비파 한 마리도 같이 써줘야겠네요. 캐논을 만 지은 친구라. <clears throat> 아, 뭐야, 씨. 여기 제가 안 됐었네. 잠깐만요. 아이씨. 럴커는 그래도 다 잡은 듯해요. 빼고 보는 거를 걷어내야겠다, 얘를. 자꾸 저그가 방해를 하네요. 미안해요. 네, 여기 한 방만 아니, 잠깐, 다크. 자, 빼줄게요. 캐리어는 둘이서 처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디버런 뽑았네요. 계속해서 한번 보내줘 보죠. 업그레이드 잘 눌러주고. 잠시만요. 급한 대로. 그거 막았나? 아닌데? 어디야, 럴커 소리. 아, 저기구나. 잠깐, 하네. 아, 나 럴커를 일단 변신 좀 하고 공중 유닛은 안 쓸게요. 저 친구들이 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낭비하지 말고요. 자, 서서히 끝내버리는 그런 그림으로 가버릴게요. 좋아요. 누가 나갔지 근데? 아, 이 친구가 이제 나갔고. 아, 리버충? 지지요.